자 오늘 할거는 아이돌마스터 스타리 시즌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애들 너무 빛나는거 아니냐? 그 사무실 어두운데 애들 자체에서 빛나 드디어 여신이 된거냐고 어떻게 그냥 인간일 뿐인데 뭐해서 밝았다는데 そそれぞれれぞののののの事事務務所所フファァンンンン皆さんが集ままっってにに他たちをアピーーールでできるるチャススじゃないないほどプロデューサー <laughs> レッスンはまだだすか何 약간, 그, 선생님이 된 느낌이야. 그, 현장 체험학습 나온 선생님이 된 느낌이야. 얘들아, 조용해! 언제까지 여기 있을 순 없어! 오케이, 잘 가! 오케이, 잘 가! 오케이, 잘 가! 오, 얘 표정이랑 행동이, 오! 역시 프로페셔널 합니다, 잉. 엥? 미라이? でプロデューサーさんじゃないですかプロデューサーさんみんなともっと仲良くなるにはどうすれば<え>いいと思いますもっともっと仲良くああもしゅんぶねよくしゅんぶねよくしゅんぶねよくしゅんぶねよくしゅんあねよくちゃん大丈夫 긴장してな 아, 미라이 표정 너무 치밀해지고 싶나 봐녀들이랑아 시끄러운 손님이 있구나. 오, 어, 약간, 오 어, 너무 착한데? 주변에 저런 민폐기지인 사람이 있으면 못 찾는 성격 그런 거야? 아니야, 아니야, 조모랑이 말하이 낫지 그래도. 직접적으로 주의를 주는 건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아, 약간 시끄러운 사람이 곱한거야? 아... 평화... 약간 이런 집단의 평화를 깨뜨린다 이런식으로 이제 나중에 갑자기 확 도는 경우가 많죠? 집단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모두를 죽여버리자 약간 이런식으로 들을 것 같은데? 아, 붓시네요 아, 직접 쥐려서 써있나? 약간 박력있는 스타일을 좋아하나봐요 私は。ああ、すぐに言ってくれ <laughs> <laughs> てる。ああ、すぐに言ってくれてる。ああ、すぐに言っお疲れ様ですさんも一緒に手伝ってくれてる。すぐ <laughs> に言ってオリてるで。<laughs> <laughs> <laughs>